안녕하세요, 쏘영입니다. 오늘은 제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해양 레저 축제, 화성 뱃놀이 축제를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왔는데요. 옆에 요트들 보이시나요? 정말 너무 멋있지 않나요, 여러분들? 화성 뱃놀이 축제는요, 해상에서의 파티, 그리고 수상 공연을 즐길 수 있는 풍류단의 항해, 그리고 바람의 사신단의 댄스 퍼레이드, LED 뱃놀이길 등 다양한 먹거리와 볼거리로 가득한 축제로 유명한데요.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해양 레저 축제, 화성 뱃놀이 축제 속에서 즐길 수 있는 해양 레저 체험과 다양한 먹거리도 한번 즐기러 가볼까요? Go go go! 와, 진짜 신기하다. 오, 밑에 봐. 오, 신기해. 케이블카. 다 어떻게 찍으나 다 그림이야. 요트! 어디 여기서 입으면 되나요?
네네, 먼저 입고 나서 탑승하시도록 넘어오시면 됩니다.
아, 네. 오예. 예. 오. 오. 출발! 와, 진짜 너무 재밌다. 여러분들 진짜 뱃놀이 축제 오셔가지고 꼭 요트는 타보세요. 너무너무 재밌어요. 으아, 진짜. 짜잔, 준비가 다 됐습니다. 너무너무 재밌게 놀다 와서 되게 허기가 져요. 옷도 일단 편한 걸로 갈아입고요. 먹을 준비가 완성되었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이쪽에 보시면 이쪽 크게 있는 거는 조개찜이에요. 그리고 이 앞에 있는 거는요, 치즈 가리비 준비되어 있고요. 우측에는 광어회, 그리고 제 앞에는 지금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는데 바지락 칼국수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요, 팽이버섯, 그 다음에 집 나간 며느리도 잡는 전어회, 배추김치까지 준비가 다 돼 있습니다. 여러분들 그럼 맛있게 먹을게요. 잘 먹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, 아 맞다. 콜라부터 딸고 갈까요? 콜라!
지금 옆에서 수족관 물이 흐르고 있거든요. 약간 그 바다 앞에서 먹는 듯한 느낌이 확 옵니다. 물을 흐르는 소리에 맞춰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바지락 칼국수가 불기 전에 이거부터 먹을게요. 오, 오, 김치. 약간 설익어가지고 딱 좋아. 김치는 찢어야죠. 여기에다가 아까 김치 하나 또 올리고 바지락이, 자, 그다음에 애호박도 좀 올리고요. 너무 맛있어. 치즈가 살짝 시간이 지나서 굳었는데 그래도 고소한 건 매한가지입니다. 오, 죽인다. 어? 굴 튼실한 거 보이세요? 어머 어머 어머. 굴 구워가지고, 아, 맛있겠다. 와, 미쳤다리. 와. 아, 오, 광어에 쌈장 찍어가지고. 우와, 미쳤다. 자, 이번엔 팽이버섯. 아, 팽이버섯.
결제 주세요.
감사합니다. 상추를 주셨어요. 팽이버섯 클리어. 이번엔 전어. 세상에. 먹겨. 지금 모든 음식이 너무 신선하고 맛있어요. 일단은 본격적으로 이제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, 시원해. 와, 알맹이 봐. 찍어가지고. 소라. 나왔어! 소라. 일단 이 안에 있는 바지락을 좀 다 빼놓을게요. 껍데기 때문에 면이 잘 안 올라와가지고. 아, 너무 시원해. 아, 맞다. 세 점씩. <laughs> 일단 쌈장 찍고. 향기롭다. 어우. 고추 올리고. 김치 살짝 풀어서 빨갛게. 또 이렇게 먹어야지 또 맛있지. 아, 너무 맛있는데? 아우. 야. 이야. 꼬지! 아. 너무 맛있다. 얘는 안 빠져요. 이따가 나중에 까달라고 해야겠다. 아, 너무 맛있어.
오늘 이렇게 화성 뱃놀이 축제 대표 레저 체험과 그리고 제부도 수산물 회센터에 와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을 먹어봤는데요. 왜 대한민국의 대표 해양 레저 축제라고 하는지 이제야 좀 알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은요, 밤바다 레이저쇼, 그리고 드론 라이트쇼, 그리고 낭만 피크닉 등 어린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가족 단위로 놀러 오셔도 좋을 것 같고 친구와 연인이랑 같이 와서 좋은 추억 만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화성 뱃놀이 축제는요, 2022년 9월 16일부터 9월 18일까지 3일간 화성시 서신면 전곡항에서 개최된다고 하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랄게요. 그럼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